개인회생 신청할 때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넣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인정받을까? 일단 기본 조건은 부모님이 소득이 없거나 있더라도 생활이 어려워서 내가 경제적으로 도와주고 있다는 게 명확해야 돼. 단순히 같이 산다는 이유만으로는 부양가족으로 인정 안 해줘. 그래서 필요한 건 부모님 소득이 없다는 증명. 예를 들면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소득금액 증명원 같은 서류가 있어야 하고 내가 실제로 도와주고 있다는 증거. 예를 들면 생활비 이체 내역, 공과금 납부 내역, 같이 사는 주소가 나온 주민등록 등본도 좋아. 또 하나 팁! 부양 사유를 신청서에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해. 부모님 연세 많고 소득 없어서 내가 생활비를 부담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 설득력 있어. 정리하자면 부양가족 인정받으려면 단순 동거 말고 실제 부양하고 있다는 걸 서류로 증명. 이게 핵심이야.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넣으면 변제 금액이 낮아지는 큰 장점이 있으니까 서류 꼼꼼히 챙기고 전문가 상담은 언제나 필수야. 상황에 따라 방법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선택이 아니라는 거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로 물어봐. 상담은 언제나 무료이니까.